지금은 예쁘고 이제 곧 처음에 다들 아유, 반갑습니다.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빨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저는 오늘 혜리님 컨설팅 도와드릴 아티스트 헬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일단 컨설팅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 도와드리면은요. 정면 먼저 한 번만 봐주시고요.
마다 보고 좀 다른 이유는 손의 열감을 최대한
쪽이나 한 번만 돌려주실까요? 아, 잠깐만 정면 한 번만 해자. 기본적인 느낌은 좀 중근형의 얼굴형을 좀 민망하실 수 있는데 살짝 한 번만 웃어주실 수 있을까요?
얇게 발라주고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저는 하트형 얼굴형도 좀 같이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해서 일 대 일 대
음,
두 가지를 조금 믹스했는데 내리는 좀 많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영 점 팔 이런 비율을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시긴 해요. 살짝의 세미한 치형의 살짝
음,
파운데이션 대신에 파운데이션으로 충분히 바르시는
눈썹을 좀 더 넣어주시면 지금 눈썹이랑 눈 사이 부분이 포인트 느낌 들 수가 있으신데
음,
위에서 아래 순서대로 발라주시면
비율 좀 밝게 나오셨던 편이시면 한 이십 호까지도 가능하시기도 하고 십삼 호 이렇게까지 좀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이 손 짜주시면은
음,
피부톤이 좀 많이 밝게 나오신, 확실히 노란기가 조금 있으신 편이시길까요?
얼굴에 열감이 있을 때 파운데이션
음, 아니요.
뉴트럴 톤이라고 해서 한 가지에 이렇게 딱 한정되어 있는 느낌보다는 얼굴에 살짝 걸쳐있는 듯한 느낌.
찾고 있는 부분 전체적으로 한 개 깔았고요. 이제 좁은 부분은
혹시 좀 어느 부분이 더 따로 더 건조하고 보습력 너무 이런 느낌보다는 확실히 다 수분감 위주.
이라서 화장 많이 안 하시는
오늘 이거 끝나고 약속 있으신가요?
사람이 눈, 코, 입이 다 똑같이 있지만 정말 정말 다르기 때문에
아, 원데이 클래스 가려고 하는데,
어떤 거 원데이 클래스 할까요?
그 인삼 꽃주 만들기를 가려고.
저는 유튜브가 도움이 진짜 많이 돼요.
인상 해주셔 만들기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메이크업을 할 때 파스 말고 이런 컬러 사용하시면 무조건
<laughs> 이게 평일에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직장인분들이나 이러신 분들도 연차를 쓰고 오시거나 아니면 뭐 반차를 쓰고 오시고 저도 의식해요.
햇빛을 다 먹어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왜냐면은 저도 한 번 솔직히 성공했는데 들어갔을 때 저도 그 다음 페이지가 뭔지 몰라요.
그니까요.
어. 얼굴 톤을 조금 화사하게 좀 더 만들어줘요.
음,
부분은 잘 안 보이다 보니까 뭉치거나 메이크업의 그 중간중간 제가 일단은 다음으로 한 번 더 사용을 해볼게.
안 올라가서
만져보시겠어요? 좀 이렇게 촉촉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얼굴에다가 먼저 한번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퍼프 있잖아요. 퍼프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 방울만 한번 더 훑어주시고 이거 터치해주시면 이거는 이렇게 깔아주거나 할 때 트지 않잖아요.
좀 애교살 파운데이션이에요.
네.
이렇게 쓸어서 메꿔주세요.
음,
화사하게 한번 눈썹 먼저 너무 진하게 가지 않을 거라서 아까 이 섀도우 메이크업
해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눕혀서 살짝
펜슬 이용해서 쓸 때 살짝 비워 보이네? 그 뿌리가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오히려 반영구 하신 상태에서 펜슬
얹어주세요.
그 다음에 저 맞아요.
이 위에만 이렇게 들어간 거죠?
있어서
그래서 이게 에스쁘아 팔레트가 저희가 보면 아주 친절하게 다 적혀 있어요.
눈 너무 예쁘다.
네, 이런 식으로 베이스, 포인트, 브로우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적혀 있다 보면 제가 얘는 떼놓은 거긴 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처음 쓰시거나 아니면 하셨을 때도 어, 나는 어떤 컬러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했을 때도 다 적혀 있다 보니까 뒤쪽까지
덜 발달돼 있어서 보시고 같이 정리해드리면 길게 연결해서 만들어드려요.
앞쪽에 조금만 살살살살 조금 더 풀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립은 오버립 필요하신 피부도 그렇고 투명하고 하시다면 연락주세요. 삼각형. 아, 여기 여기 하시면 느낌이 조금씩 오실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조금 더 대고 해주실 게 있네요.
한 번에
좀 더 열.
블러셔 조명 있는 데서 찍으시면 더 잘 보시고.
앞머리에도 한번 살짝 하이라이트 해주시거나 할 때 가볍게 여기 하이라이트 이렇게.
음.
그래서 혹시 아이 메이크업 혹시 이 정도 괜찮으실까요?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 하다 보니까 언더하고 하이라이트 한번 사용 가능하시고요. 근데 혹시 코 부분도 불편한 부분이 있거든요. 정도는 호흡이 넘지 않는 선에서 한 눈썹 이 정도까지 좀 요즘 느낌이나 좀 이런 거 같이 보셨을 때는 특히 아이 메이크업은 좀 같이 이어지게끔도 많이 하기도 하잖아요.
음.
네, 조금부터
약간 사선으로 가는 거죠.
맞아요. 살짝 치크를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얼굴에 가지고 이쪽에 조금 넣어주신 다음에 왜냐면은 고개를 돌렸을 때는 뼈의 위치가 좀 달라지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살짝만 이어지게, 그냥 여기 너무 진하게 들어가게 되면 또 T존 많이 가. 코 부분은 밑에 부분에서 그냥 아주 가볍게만 그냥 가볍게 한 번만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코끝 부분 아까 쉐딩을 했기 때문에 하이라이터 광만 아주 살짝만 더 넣어볼게요.
음.
많이 넣는다고 하면 그냥 입술 밑에 부분에 아주 가볍게만 넣어도 사실 중앙 위주에 조금 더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을 강조시켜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립 컬러는 매트한 거를 원래 골라주시거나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잡아놓고 하려고 하는데 혹시 수정하시고 싶으신 부분 있으실까요?
음. 아니요.
괜찮으실까요? 그러면은 제가 눈 한 번만 감아주시고요. 써드리도록 할 테니까 머리 정리해주시고 뒤쪽 와주시면 다시 한번 설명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원래 키트를 챙겨드리긴 하긴 하거든요. 아까 구매해주셨던 가격에 대해서.
네.
그래서 그냥 또 해드릴까요?
이걸로요.
쉐딩으로 챙겨드릴까요?
네네.
어, 혹시 립 컬러는 원래 오늘 해드렸던 걸로 챙겨드릴까요?
오늘 했던 걸로요. 네.
그리고 저희가 리뷰 이벤트라고 혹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쪽에 지금 컨설팅 고객님들에 한해서 제품 이십 퍼센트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영수증 같이 챙겨드릴까요?
아, 네, 주세요.
지금은 메이크업 다 받고 이제 또 이동 중입니다. 지금 그
앞치마 해주시고, 네.
잠시만요.
오늘 뭐 배워서 선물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먹으려고 그냥.
아,
<laughs> 이것도 배워두면 나중에 또 이제 할 수도 있, 있...
음, 네, 맞아요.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아, 제가 이제 재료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얘랑 얘랑 마주보게.
요 정도요.
네네.
얘를 샘플로 한번 냅두면 안 될까요?
어, 네네. 한 번 더 해보고 다섯 개 알려드릴게요.
음,
얘만 좀 이쪽으로 갔으면, 음. 조금 더 단단하게 묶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잡는 게 좀 힘이 지금 많이 들어가니까 묶을 때 힘이 풀리는 것 같거든요. 응.
음.
잠깐 <laughs> 좀 잼잼 한 번만 하고. <laughs> 그죠? 손을 이게 생각보다 왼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음, 그래서 처음에 다들 왼손에 이제 시작할 때 이게 좀 가만히 막 하다 보면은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면은 시간도 잘 가고 <laughs> 재밌거든요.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오랜만에 지금 말없이 이렇게 집중하고.
그죠? 되게 집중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다른 말씀을 못 드리겠어.
아. 어.
네, 그냥 약간 이게 원데이잖아요.
네네.
우리가 좀 즐겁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네.
근데 제가 계속 인상을 찌푸리면서 하고 있어.
너무 집중 많이 하고 계셔가지고.
어. 어.
네, 이게 막 조금 안 예쁘게 나와도 사실 이 안에 들어가면 다, 네, 예쁘거든요.
네. 뭐 하면 또 이쁘죠?
그래서 <laughs> 너무 막 <laughs> 우리 즐겁게 해요, 즐겁게.
네네. 아트? 글라스, 뭐, 어.
아, 도장 같은 거 만드는 거 해보셨어요?
도장이요?
네. 안 해보셨어요?
아니요, 도장은 안 해봐요. 어, 도장 재밌겠다.
도장, 도장 되게 재밌어요.
파는 건가요, 제가 직접?
네네. 돌 가지고 직접 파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하고 계시니까, 어.
즙이 막 나느라고.
왜냐면 이게 <laughs> 이거 가지고 뭐 어디 대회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약간 가볍게 해도 되는 일이니까.
네네.
음, 예쁘게 됐어요.
어, 그러네요.
그죠? 자, 이제
자, 드디어 예쁘게 하나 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라뇨. <laughs> 얘네들 다 귀엽고 예쁜데.
많이 해봐야지 뭐 늘겠죠, 뭐.
맞아요. 처음 하신.
이거 기준은 뭐예요? 이 봉우리는 못생긴 걸로 보니까.
네, 맞아요. 못생긴 거. 못생기거나 너무 얇거나 좀 찢어져 있거나 크기가 작은.
아, 얇거나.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어, 네.
한번 먹어.
드셔보셔도 돼요. 음.
음.
그런 맛이에요.
음. 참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이 중에 모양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할 거예요.
음.
네.
오, 얘요. 딱 느낌이 왔어요.
아, 요걸로?
네.
<laughs>
<laughs> 이걸로요.
네.
와.
네, 한번.
요런 데다가도 꽂나요?
음, 네네. 하고 싶은 모양대로 한번. 도주 인형 같다고.
아!
다 뽑고 나서.
와, 저주인 양 완성.
음.
<laughs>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계십니다.
음. 한번 봐주시면 돼요.
어, 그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하셨어요?
네.
음. 오늘 날짜 써주시면 돼요.
아, 네. 오늘이 육이오죠.
네, 맞아요. <laughs>
사투리만 살짝 걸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뺀 정도. 뉴트럴 부으면 좀 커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아, 쌤 그거 안 끊어지죠?
그래서 제가 이거 혹시 몰라서 비도 오고 이러니까 한번 비닐 한번 더 해드릴게요.
네. 어, 네. 무서워요. 쌤이 야무지게 지금 싸주고 <laughs> 계십니다.
야무진지 모르겠어요.
비, 비가 온다고.
네.
어우, 너무 재밌었네요.
괜찮으셨어요?
네.
<laughs> 너무 집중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요. 얼굴은 못 나오니까 쌤 잘 봐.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잘 지냈어요? 네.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뭐 먹을까요? 왜? 감자탕? 감자탕? 감자탕. 감자탕. 감자탕 좋아해요, 원래?
네, 감자탕 좋아해요.
오.
한국에서
진짜요? 오, 잘 골랐네요, 제가. 맥주 드실래요? 네, 저도 어저께 술 많이 마셔서 어제 죽을, 죽을 뻔했어요, 진짜. 아, 아, 같이 찍어요? 아니면은 어때요? 네. 아, こんにちは. 어디 사시는? 어, お元気です. 거기 진짜 맞아. 음, 맛있다. 음.
한국에서는 지금 뭐가 유행이에요?
저도 이제 유행이 뒤처지는 <laughs> 나이라 뭐가 유행인지를 모르겠다. 뭐가 유행이지? 저도 지금 먹으면서도 술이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지금. 와, 국물 너무 좋다. 아, 진짜 속 풀려요. 속 풀려요. <laughs> 너무.
잘 놀았습니다.
남편분한테 저 만난다고 얘기했어요.
네, 인사해주세요. <laughs> 바이.